야, 손에, 예, 여치가 이렇게 있어요. 손에. 살아있는 여치입니다. 어렸을 때 많이 놀았던 여치. 예, 여치입니다. 여치. 예쁘죠? 예, 여치. 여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예, 이러다가 이제 날아갈 거예요. 예, 여치. 여치입니다. 색깔 예쁘죠? 음. 음. 여러분, 어렸을 때 많이 놀았던 여치. 예, 이렇게 손에 있습니다. 여치가. 대단합니다. 여치. 예, 잘생겼네. 예, 파란 하늘에 여치. 예, 여치입니다. 예. 지금 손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예, 예, 손바닥에서, 예, 여치가. 예, 저하고 이제 잠깐 놀, 놀자고 그러는데, 예, 여치, 예, 귀엽죠? 예, 여치와의 나들이, 예, 여치와의 이렇게 나들이. 예, 여치는 예뻐요. 귀엽죠? 여치. 예, 여치입니다. 여치. 예. 이쯤에서 이제 가로도 또 하나 담아드려야지. 여치. 예. 여치와의 거리 지금 일 센티미터. 예. 때깔 예쁘죠, 여치. 예. 날아가지도 않네. 예, 여치야. 예. 초, 초점이 잘 안 맞으니까요. 여치, 여치하고. 예.
야, 그래. 너 좀만, 너 좀만 더 있어봐.
예, 감사합니다.